법원행정처의 천대엽 처장 대법관을 증원을 하게 되면은 돈이 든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얼마가 드냐?
음.
대법관, 예, 그런데 대법관을 증원하면 일조 사천억이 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돈이 들, 들게 하겠죠. 네.
그래서 민주당의 사법개혁특별위원회 부위원장인 전용기 의원이 법원행정처로부터 대법관 증원 시 대법원 청사 신축 필요성 및 소요 비용 요 자료를 공개를 했습니다.
어처구니가 없어. 네. 음. 네.
어, 일조 사천억이 왜 드냐라고 봤더니 일조 사천억의 일조는 서초동의 땅값이었습니다.
네.
땅값 비용.
땅을 추가로 구입해야 된다.
구입했을 때 드는 비용. 여덟 명을 증원하는데 청사를 새로 지어야 된다라고 한 건데요.
그러니까 땅이 필요하다.
예.
서초동 땅.
그렇죠.
그 일조다.
예.
음.
그래서 제가 어 일조로 따지면은 땅을 얼마나 살 수가 있나 좀 찾아봤더니 십만 평입니다.
아, 이거 계산. 판사들 맞습니까? 일조면. <laughs>
아, 십만 평이나 필요해?
십만 평을.
강남에.
예.
어, 열 명 정도
강남에
<laughs>
증원하는데.
십만 예.
매물도 없어요. 매물도.
그런데 십만 평이면 어느 정도의 사이즈냐 여러분.
<laughs>
어, 십만 평으로 계산을 하면 축구장 아시죠?
음.
축구장을 오십 개 사는 겁니다.
아.
아니, 뭘 그렇게 많이.
아, 축구 오십 개.
예, 여러분.